두 개씩 이제 떨어져 가지고 뿌리가 이 정도로 깊이 박힌 거예요. 좀 잘 되지 않을까. 요 참도 괜찮아요. 야, 마늘 잘 올라왔다. 새파란 게 이게 파종기로 심은 건데, 여기 이제 칼집 비늘이거든요. 이게 칼집 비늘, 칼집 비늘로 해서 여기 지금 거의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딱딱 떨어졌잖아요. 떨어지고 물론 이제 두 개 나온 데도 당연히 있고, 그 이후에 흙을 이렇게 골을 다 쳤어요. 골을 다 치고서 어, 소형 관리기로 해서 흙을 양쪽으로 이렇게 다 덮어줬거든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좀 우스웠었어요. 이런 게. 왜냐면 이렇게 마늘이 이렇게 접힌 게 있었거든요, 이파리가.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이파리가 지금 새순이 몇 개 올라왔어. 보통 네 개 정도 올라왔거든요. 네 이파리 정도. 그 정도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속에서 올라오는 것들은 이렇게 흙을 뚫고 비닐을 뚫고 이렇게 썩썩 올라오니까, 와, 지금 뭐 완전히 아주 튼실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밭에 뭘로 왔느냐?
야, 진짜.
잘 올라왔지. 처음에 사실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 비닐을, 마늘을 파종을 하고서 비닐을 씌우기 전에 비가 아주 제법 많이 왔어. 폭우부터 쏟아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마늘이 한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왔을 때 비닐을 씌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칼집 비닐이지만 마늘 비닐 속에 있는 마늘이 되게 많았었어. 그리고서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빼내 놓고 흙을 덮었더니 그 이후에는 또 이제 흙 속에 들어간 비닐이 또 너무 많았었어. 근데 이제 이파리가 한 네 이파리 정도, 다섯 이파리 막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땅 속에서 다 뚫고 오는 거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정말 마늘밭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여기에 진짜 마늘밭이거든요.
응. 아니, 이게 바, 화면으로 봐도 녹색이야.
응, 응. 기가 막히게, 예, 기가 막히게 줄 쫙 맞고.
응, 기가 막혀.
자, 그래서 이제 겨울 준비, 마늘 이제 하면 또 겨울 준비를 해야 되잖아.
응, 줄도 잘 맞고.
부직포를 빨리 덮으려고 하는 사람, 뭐 늦게 덮는 사람, 비닐 덮는 사람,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부직포 덮기 전에 꼭 알아야 될 거. 자, 어떤 거냐? 겨울 준비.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차 한 열흘 전, 열흘 됐나? 일주일 좀 넘었어요. 열흘 전에 유황 다싹하고 뿌리 밝은데 두 가지를 엽면시비를 아주 푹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 차 마지막으로 이제 줄라래거든요. 그래서 주고 난 다음에 최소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부직포 덮어주면 돼요. 그리고 부직포 마늘 같은 경우는 부직포를 좀 늦게 덮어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전혀.
음.
전혀 지장이 없고, 왜냐? 마늘은 겨울 나는 거잖아요. 겨울 나니까 그 추운데도 마늘 안 덮고도 겨울을 나는데, 뭐 영하 일 도 된다 그래가지고 뭐 춥다고 바로 부직포 덮으면 외려 만약에 날씨가 올해처럼 이렇게 따뜻하다 이러면은 완전히 무름병이라든가 역효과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직포는 굳이 빨리 안 덮어둬도 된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근데 작년에 우리가 홍산 마늘을 심어 보니까 부직포 덮은 거하고 안 덮은 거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덮는 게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맞아.
그래서 우리는 올해 이제 파종기를 심어가지고 사실 처음 파종기를 심었기 때문에 좀 걱정을 살짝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아주 양호하게 잘 올라온 것 같아요.
아주 줄도, 줄도 잘 맞고 거의 빈 곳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음.
여기서 봐도?
그냥 이렇게 봐서는 빈 곳도 없는 것 같은데 중간에 들어가면 있긴 있어요.
응. 또 있, 있, 있긴 있겠지.
예, 있긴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해서 뿌리 발근제하고 유황 다싹, 어, 이렇게 줘버리면 확실히 효과가 좋다는 거, 그거 한번 어, 해보세요. 그리고 부직포는 제 생각에는 어쨌든 부직포를 일찍 덮는 것보다 최대한 늦춰서 땅이 얼기 전에, 그래야 핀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땅이 완전히 깡깡 얼기 전에 부직포를 덮고서 핀을 덮어주면 훨씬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요 다싹을 마늘 이제 요 다싹 지는 이유는 우리가 겨울 동안에 이제 무름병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무름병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싹을 줍니다. 이것도 좀, 좀 넉넉히 줘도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대의 두르게 있는데 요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뿌리 발달을 활성화할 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겨울 동안에 부직포 속에 있더라도 그 다음에 냉해도 덜 받고 봄 되면 뿌리가 많이 그래도 활성화가 됐으니까. 아, 여기는 이제 끄트머리라서 끝에 마늘이 막 두 개씩 이제 떨어져 가지고 여기를 한번 캐볼까? 이게 뿌리가 어느 정도 됐나? 아, 이거야. 어우야, 되게 세, 되게 빡세게, 빡센 느낌인데 뿌리가. 아, 어차피 이거는 하나 뽑아줘도, 어우,
어, 그렇게 바뀌었어? 어, 저 밑에까지 있어, 뿌리가.
어우, 야, 어우, 야, 장난 아니다. 야, 진짜.
야,
예. 뿌리가 지금 이거 보셨죠, 이게. 예. 이렇게 길어. 여기도 지금 뿌리가 안 올라온 것들이 이 정도네. 뿌리가 지금 이게 십 센티미터가 넘잖아, 이게. 예. 여기에 끊긴 건데 뿌리가 이 정도로 깊이 박힌 거예요. 예. 대박이다, 이거.
그대로 심어.
예. 아니, 그대로 심는 거 심는 건데 지금, 어, 뿌리가 이 정도로 지금 길게, 예, 나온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음. 어, 잘, 잘, 뿌리가 잘 됐네.
잘 됐죠. 예, 예.
응.
와, 완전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마늘이, 홍산 마늘이 뿌리가 활착이 많이 됐으니까 아무래도, 음, 올해는 마늘이 좀 잘 되지 않을까, 그런 좋은 징조가 보입니다.
음.
이거 그래도 심어놔야 되겠지?
그럼, 자, 시, 심으면 살 것 같은데?
오, 이거 봐, 떨어지질 않아. 이거 봐, 빨리 봐봐. 응, 응. 살지. 어. <laughs> 이게 그냥 마늘 하나인데, 한 통인데, 그치. 근데 또 농부의 마음은 또 그렇지 않죠.
음.
응.
그리고 이쪽에 이제 흙이 되게 많이 덮였거든요. 이게 지금 되게 많이 덮여가지고 이게 지금 안 올라올 줄 알았어요. 여기 막 이렇게 흙이 덮여서 너무 많이 덮여가지고 관리기로. 근데 나중에 이게 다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예. 지금 다른 데도 이렇게 쭉 보면 이런 것들도 이제 흙이 이렇게 덮었던 건데, 예. 결국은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요 안에 이제 속, 속에 있는 마늘이 보통 네 번째, 다섯 번째 있는 마늘이 위로 올라오면서 흙을 뚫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칼집 비닐이라서, 그 다음에 비닐을 좀 시기, 덮는 시기가 좀 늦었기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흙이 많이 덮여갖고. 근데 전체적으로 뭐 다 삐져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좀 이런 데도, 예, 이런 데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죠. 음. 흙이 많이 덮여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이제서 이렇게 올라, 결국은 다 올라오는 것 같아요. 결국은 한 천오백 평 정도를, 어, 파종기로, 마늘 파종기로 심었던 곳이라 가지고, 어쨌든 뭐 그래도 마늘이 잘 올라오고 이렇게 뿌리도 튼튼하고 잘 된 것 같아서, 어, 어쨌든 기분은 되게 좋습니다.